천사들의 하모니가 울려 퍼집니다. 올해로 526주년을 맞은 빈소년 합창단의 고유한 가창 전통은 유네스코 지정 무형유산으로 등재될 만큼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는데요. 이번 공연에서는 오스트리아의 전통음악, 가곡과 왈츠, 세계 각국의 민요와 영화음악 등 다채로운 무대로 평화와 희망을 노래합니다. 울산 예술인들의 뒷모습을 볼 수 있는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. 울산에서 활동하는 안남용 작가의 울산 예술가의 초상인데요. 신진 작가부터 원로 작가까지 울산에서 활동하는 예술가들 내면의 진솔한 모습을 예술가의 시선에서 바라보며 색다른 시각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합니다.
예술가들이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작품뿐만 아니라 내면에 갖고 있는 세계라든지 이런 것들도 작품에 담아가지고 특히 또 저랑 또 예술가들의 교감을 사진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.
그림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. 아트위 창립전 Colors of the Heart인데요. 집 앞 담장, 고양이, 승객들로 가득 찬 버스, 탐스러운 사과 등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들을 포착해 유화의 아름다운 색감과 온기를 듬뿍 담아 새롭게 표현합니다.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풍경들을 예술가의 시선으로 담아낸 아트위 창립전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집니다. 주말&문화 김희윤입니다.